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이루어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과 맺은 약속 십계명. 2주의 말씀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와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셨소. 우리 조상들과 맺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맺으신 것이오. 오늘까지 여기에 살아있는 우리 모두와 맺으셨소. 신명기 5장 2절에서 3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세상에 많은 약속 중에 가장 중요한 약속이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은 그 약속이 누구와 맺은 약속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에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 십계명을 약속으로 주셨는데요. 십계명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 귀 기울여 잘 들어보아요. 옛날 옛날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10가지 약속이 새겨진 돌판을 주셨어요. 모세는 그 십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이렇게 말했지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것인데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과 여러분이 맺은 약속이 십계명인데 그것을 반드시 지키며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모세의 말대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위해 거룩히 살아가라고 10가지 계명을 정해 주셨어요. 십계명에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약속들이 들어있어요. 어떤 약속들인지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첫째 계명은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에게는 예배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둘째 계명은 우상을 만들지 않기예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셔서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들을 만들거나 절하거나 섬기는 것을 엄청 싫어하신다고 하셨어요. 셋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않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해서 맹세한다면 그건 아주 큰 죄라고 하셨어요. 네 번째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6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나서 7일째 되는 날에는 쉬라고 하셨어요. 이날은 하나님의 날, 주일이라고 해요. 곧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하신, 그러니 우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고 거룩하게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해야 해요. 다섯째는 부모님을 공경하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여 잘 대하면 이 땅에서 오래오래 사는 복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엄마와 아빠는 우리를 사랑하고 돌봐주시는 분들이세요. 우리도 엄마 아빠를 사랑으로 대해야 하죠. 여섯째는 남을 해치지 않기예요. 친구들과 싸우거나 다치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친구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라는 것을 기억하고 친구를 도와주고 친절하게 대해야 해요. 일곱째는 간음하지 않기예요. 우리 친구들이 커서 결혼을 하게 되면 아내와 남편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며 지내라는 뜻이지요.
여덟째는 남의 것을 도둑질하지 않기예요. 남이 가진 것에 욕심을 부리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홉째는 거짓말하지 않기예요. 항상 진실하게 정직한 말을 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지요. 마지막으로 열 번째는 내 이웃이 가진 것을 탐내지 않기예요. 다른 가족이나 친구의 집이 부러워도 우리 가족을 소중히 여겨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하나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라고 십계명을 주셨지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셔서 나쁜 죄를 짓지 않도록 보호하시기 위함이었어요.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우리도 십계명을 꼭 기억해서 지켜야 해요. 왜냐하면 십계명은 옛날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약속일 뿐만 아니라 오늘까지 지금 여기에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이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기 위해 십계명을 주신 것을 꼭 기억하고 아주 아주 잘 지켜서 큰 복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도 귀 기울여 잘 들어봤지요? 그럼 우리 말씀 퀴즈도 아주 멋지게 풀어볼까요? 첫 번째 말씀 퀴즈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맺은 약속으로 돌판에 새겨진 이것을 주셨어요. 10개로 이루어진 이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퀴즈도 열심히 잘 풀고 멋지게 예배해서 많이 많이 칭찬합니다.
1월 이달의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마치 아들을 보살피는
마치 아들을 보살피는
아버지와 같이
아버지와 같이 이곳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소.
이곳까지 오는 동안 여러분을 안전하게 인도해 주셨소. 신명기 1장 31절.
신명기 1장 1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1월 이달의 말씀 꼭꼭 암송해서 영상으로 찍어 보내주세요. 친구들 1월에는 QTI를 열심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QTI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보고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쏙쏙 넣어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함께 도전하길 기도할게요. QTI 구독 방법을 모르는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전화해주세요. 우리 2024년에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많은 친구들을 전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친구야 우리 교회 가자 하고 용기를 내서 말해보아요. 그러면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